가요, 가요, 가요. 진짜 주세요. 속주 찍어주세요. 젤리 있으면. 없으면은 모르겠다. 나 찍고 스폭이야. 풀어줘. 속주. 면제.
아, 녹았어요.
나 쓰 있었어. 나 근데 침묵이거든? 나 굴렀다.
아, 면제 안 들어왔다, 나.
어,
이 번 가봐요, 일단.
나 영절이야. 아, 저 이분이 그냥 나를 찍고 측평하러 와가지고 내가 조금 빠졌어.
내가 버텨볼게.
대역 신속.
전 대역 안.
갔어, 고. 가자. 하나, 둘, 셋, 고.
어우, 나 버텨, 나 버텨, 나 버텨.
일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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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아예 됐다.
나 고른다.
안 고르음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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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나 굴렀어, 나 굴렀어, 나 굴렀어.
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 삼.
불러, 나 불러.
한 번 저항. 아, 삼 번 봐줘요. 치유
사
삼 번 바로 가면 돼.
받고.
삼 바로 가면 돼.
번 개피야, 사 번, 사 번, 사 번 개피, 오케이.
삼 바로 가면 돼. 삼 바로 가면 돼.
아, 풀었다.
얘 충이 없고, 충이 없고 불 수 없어.
오 번 왔어, 오 번.
삼 번 가면 돼. 삼 번 계속 가면 돼.
일,
삼 될게 내가
일 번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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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
나이스.
나 영절, 나 영절. 한 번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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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가자. 일 가자.
컷, 한 번 컷.
일 가자.
마차, 마차, 마차 넣었어.
일부터 순서 들어가요. 사, 사, 오.
일 잡았어?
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.
오 번 단죄, 오 번 단죄야.
어, 가면 돼.
오 번 육구.
오, 발,
삼 일어났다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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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잡았어요. 육 가면 돼요.
보고.
오 번.
스폭.
한 번 풀어.
나이스. 오 번, 오 번 계속 가봐요. 오 번 계속 가봐요. 될 듯?
나 죽, 아.
응. 나이스. 일 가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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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나 나무, 나 나무야.
일 발목,
아. 나이스. 잡았어. 삼 가면 돼. 삼 가면 돼. 삼 가면 돼.
오 번 붙을 풀려, 붙을 풀려.
삼 가면 돼. 삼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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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저 죽어요.
얘 불 수 없어. 삼 가면 돼.
수면 더, 수면 더.
나이스.
사 번 개피 한번 봐줘도 돼, 사 번.
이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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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부터 순서 들어가 그냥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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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이관결, 이관결.
나 굴러, 나 굴렀어.
오케이. 이부터 가면 돼. 이부터 가면 돼.
일 거야, 아마. 이 번 개피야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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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오케이.
하나, 둘, 셋, 가자.
여기 수면도 깔렸다.
어. 오, 갈 수 있어? 갈 수 있어?
일 다리.
갈 수 있어? 아, 내가 죽었다.
먹갈, 먹갈.
불, 불렀다.
먹갈 컷.
삼 번, 삼 번.
상관은 중, 상관은 중. 삼 침묵이야. 한 번 더 넉백.
나 나무야, 나 나무야. 나 구른다, 이거.
아, 불렀다.
아,
나 수면, 나 수면.
이거 이 내가 가볼게. 이 가는 중.
나 영절.
일 번.
난 안 돼.
일 갑시다, 일.
안 죽어. 까비.
중달, 중다, 중다. 오케이.
어, 나이스. 잡았다.
오케이.
오발목. 이가는 중. 이가는 중. 나한테 스폭이었어.
나 즉변이야,
점사.
이거 삼 번 봐줘요, 삼 번.
나 즉변이야, 나 동결, 동결, 동결.
오케이.
동결이다.
어, 삼 번 굴렀다.
나이스, 나이스. 이거 이부터, 이부터, 이, 삼 순서 들어가면 돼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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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오케이. 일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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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가.
얼마
일 가.
일 끊었어, 끊었어.
야, 이거 찍어. 바인이 찍었어. 나 영절이야, 영절이야.
일단 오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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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
나 할 거 다 했어, 할 거 다
오케이,
가자.
했어.
오 간결, 오 간결, 오 간결.
삼 번 풀린다.
오 다음 사, 오 다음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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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삼 번 풀렸어.
이거 자꾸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
뒤에 일 번, 일 번.
오케이.
돼, 삼 가면 돼.
일 번 근데 할 거 없어, 할 거 없어, 할
일 일어났다, 일 일어났다.
오케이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
거 없어.
일 번 마차.
이 왔다, 이 가는 중. 이게 피야.
일 잡았어.
잡았어. 육 가는 중.
안 돼.
나이스.
맞아요.
모르지 마.
맞아, 맞아.
아니요.
가죠.
지금 안 들어왔다.
하나, 둘, 셋. 저희가 들어가요.
네.
제발. 이 번.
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. 여기서 찍자.
오케이.
나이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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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발목.
와, 터졌어요.
일단 수면 더, 수면 더 갈게요, 수면 더.
얘 넉백이야. 나 수면 풀어주고. 오케이.
코너 넉백.
일 번, 일 번, 일 번만. 나 나무다.
일 가는 중, 계속 일 가는 중. 나이스.
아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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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오케이.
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.
점사.
일 일어났다, 일 일어났다, 일 일어났다.
일 번 일어났다, 일 번.
오케이, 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. 공절.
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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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절.
나 안 굴러, 나 안 굴러, 나 안 굴러.
아, 나 굴렀다. 내가 굴렀네.
갔어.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. 일 잡았어.
나점, 나점, 나점.
사로 돌려봐.
아, 생각 못 먹었어.
야, 나 이거 소부 들어갈 듯?
오케이.
사 번 함 있다, 사 번, 사 번. 사 번 왔다.
소부 들어가. 어, 뭐야.
나 침묵 한번 정화해줘봐.
안 들어왔.
아, 이거 바인이 찍고 하고 있었는데. 뭐야.
삼 가봐, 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.
삼 소부, 삼 소부, 삼 소부.
아, 들어갔다, 얘네 소부.
들어.
이부터 가는 중. 안 됐다. 다시 가요. 오 긁으면서 일 가요. 오 긁으면서 일 가요. 일 가죠.
어, 수폭이다.
마차.
제가 깼어.
아, 녹았.
공절 끊었어.
나 구른다.
공절, 일 공절, 일 공절.
아,
아, 이거 안, 안 죽었어.
아, 까비.
어, 저 뒤틀리는 나, 나, 나만 수폭했어, 그냥. 앞수폭 안 했네.
아, 근데 이거 일 가는 사이에 우리가 다 죽어가지고 답이 없었어, 이거 다. 나 발목 없어?
나도 없어.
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고. 나다.
이 한 대만.
아, 녹았.
아, 화내. 일 가야 될 때 공절. 공절.
일, 일단 들어.
아,
가자. 이 가자. 이 가자. 바로 이 가자. 바로 이 가자.
저 부활 계속.
내가 부활 중.
네.
삼 가자. 삼 가자. 삼 가자. 삼 가자. 삼 가자.
일단, 일단, 어,
삼 가자. 할만해.
끊겼다, 끊겼다.
일 일어났다, 일 일어났다, 일 일어났다.
오케이.
일 잡았어, 일 잡았어.
일 잡았어, 일 잡았어, 일 잡았어.
삼 가면 돼.
그래서 다시 온, 다시 온 그냥.
네. 어, 나 날강이 없어.
다시 올래요?
다시, 다, 다시 오시네. 지금.
소부 중.
육 번이 부활한다.
끊었어. 이거 소부 끊을 수 있어. 소부 끊었어.
나 침묵이야. 나 또 침묵이야. 나 죽었다.
오케이. 일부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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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터.
어, 저 부활돼요, 호범님?
사 가봐. 사 가자. 사 가자. 사 가자. 고.
네, 다 가는 중, 다 가는 중. 다 간결.
치유 적병 공절.
나 부활,
공절 굴렸어.
나이스. 오 가는 중. 오 가는 중. 오 가는 중. 오 가는 중.
뭐 하는 중. 뛰어왔다, 뛰어왔다, 뛰어 넉백.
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 삼.
뛰어 넉백.
여기 육 번 속박 해놨어.
나이스. 얘 불사도 빠졌고.
같이 이번 가야 돼.
저희끼리 이 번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 들어가죠.
일 환손이야.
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수폭.
초포.
나 즉변이야. 나 즉변. 공절이다.
된다.
아, 좆됐다, 이거는.
나 굴러.
아우.
아씨.
아, 근데 이거 어쩔 수 없다.
이건 답이 없었다, 근데.
수폭 즉변 공절판 어쩔 수가 없다.
이 잡는다. 잡았어. 안 죽어?
나 일 가는
이탈, 이탈. 이탈.
잡았어. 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나 죽었어.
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. 죽었어. 불러줘요.
죽었어.
될 듯?
오케이.
이거 안 될.
십 하러 가요.
이거들 세 개는?
오 가는 중. 나이스, 잘 터졌다.
이건 나,
아, 결박.
아, 까비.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.
일 앞공절.
나 나무야, 나 나무? 나 나무?
아, 맞.
아, 이거 돈 굴러가지고.
이런.
나 나무야. 나 또 영절.
아, 결박.
근데 이거, 이거 검성 딱 가면 되긴 하는데, 그때 나한테 다 들어와요. 그냥 대놓고.
음.
두 명이 다 들어오니까 내가 뭐 할 수가 없다.
아, 검성 가면 안 되겠다.
두 명이 다 들어와요, 두 명이.
아니, 이거 근데 불운이야. 나 분노 찍어서 데미지 이백 들어가는데 넉백 안 터졌어.
치 뭐, 치, 치보야?
아. 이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고. 나이스. 터졌어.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
이거 야.
공절. 나이스.
아, 안 끊겨.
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소부,
아.
아,
소부, 소부, 삼 소부, 삼 소부, 삼 소부. 삼 소부 들어갔다.
삼 빠졌어. 삼 빠졌어.
일은 안 봐도 돼, 일은 안 봐도 돼, 일부터 안 봐도 돼, 삼부터 보면 돼, 삼부터 보면 돼, 삼부터 봐.
일 번.
또 부활 좀.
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.
나 영절이야, 나 영절.
나이스. 사 가는 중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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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
사 번, 사 번.
이 번, 이 번, 이 번 일어났어, 이 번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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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나 나무, 나 나무, 나 나무.
발배?
어, 오케이, 오케이. 사부터 갖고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저 이거 다시 올게요.
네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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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아, 이겼어, 이겼어.
삼 부야, 삼 부야.
어.
오 번 단죄야.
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.
삼탈, 삼탈.
나이스.
오 번 성강, 오 번 성강이야.
나이스.
같이 먹었다. 바로 봐줘야 돼.
가자. 하나, 둘, 셋, 가요.
다, 다 보고 있다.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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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씨발, 침묵만 아니면 까는 건데, 아.
아.
내가 소부 중. 내가 소부 중.
아, 그지노.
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.
어, 들어갔나? 들어갔어요?
삼 가죠? 삼 가죠? 삼 가죠?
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.
아, 끊겼다, 이거, 씨발.
돌리고 삼 가요? 십오 끊었어. 아, 이거 안 되겠다.
아, 잘 본다. 지금.
아, 집게 계속 들어오네. 아.
가자. 하나, 둘, 셋, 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오봉 김승자.
일 번 돼요.
일 가는 중. 터졌어, 일 터졌어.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수폭 빠졌다. 근데 우리 두 명밖에 안, 나만, 안- 나만 맞았거든?
어, 이 가봐.
일 번, 일 번,
나이스. 일,
일 일어났어, 일 일어났어, 일
일, 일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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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
일어났어, 일
봐줘, 일 봐줘, 일
일.
일어났다.
봐줘.
아,
아, 나 씨발, 나 존나 멀리 떴는데, 이거 뭐지, 이거.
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.
다시 올게요.
나 충적, 나 충적이야. 삼 번 소보, 삼 번 소보, 저 끊어봐.
어.
끊었어, 끊었어, 끊었어. 나 점사거든? 나 돌아볼게.
돌면 못 죽여, 못 죽여, 이거.
보험님, 보험님 검사하세요, 보험님 검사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보험님 검사는 계속.
나이스, 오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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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가자.
나도 빼.
다 가는 중, 다 가는 중.
올라가는 중.
가자.
금막이 오 분
일 가자, 일 가요, 일 가, 일 가. 하나, 둘, 셋, 고. 들어와요, 이고. 나다. 나 못 살아.
죽변이야, 죽변이야.
불러줘야 돼.
아, 녹았다.
얘는 잡았어.
컷, 이컷, 이컷. 영절, 영절.
나 영절.
일 가는 중?
일 번 충에는 없긴 한데. 까비.
아,
와, 저 정가 쓰고 대놓고 오는 거 봐. 어, 꼴보기 싫어.
어, 다시 가야 될 듯? 다시 가야 될 것 같아.
네.
아,
빠진다.
아우, 존나 멀.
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.
발목, 이 발목.
일 번 들어온다.
나무 못 끊었어.
어, 삼 번.
나, 나
이는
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, 일 가는
공절이
잡았어, 이는 잡았어. 일 가는
중, 일 가는 중.
빼줘야 돼. 일 빼줘야 돼.
끊었어, 끊었어. 아, 이제 못 끊어, 씨.
안 끊기나? 아, 나도 천불 한번 끊었는데.
아, 아 나무 끊고 나니까 공절 끊을 게 없어. 나무 들어봤자 뭐. 하나, 둘, 셋, 고.
오케이.
일단 옷 찍고 돌아와 보세요. 바뀔 수 있어요. 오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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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가자. 나이스. 일 가.
나, 나 점사야, 나 점사. 살아? 하네.
굴렸어요, 굴렸어.
나이스.
다 굴렀어, 다 굴렀어.
일삼 가요, 일삼 가요, 일삼 가요. 삼 가면 될 듯.
오 번, 오 번 쏘고나서 일어났어?
어, 괜찮아, 괜찮아. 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. 이 가는 중. 깔끔하게 굴려.
이리 와, 이.
일단, 일단. 스킬 올려.
저 라이칸이다 차단 심파야.
하나, 둘, 셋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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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스킬 올려요, 우리도.
오가?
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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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뭐가 오가?
슈퍼.
나 찍고 싶어게, 나 찍고 싶어게야. 나이스. 이거 할만한데?
아, 우리, 우리, 우리,
나 오른, 나 오른쪽에 있거든?
아, 추모.
우리.
이 다음 삼 가자. 이 다음 삼 가, 삼 가, 삼 가.
내가 소부, 내가 소부, 내가 소부.
오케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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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.
나 영절, 나 영절. 나 영절이야.
오케이.
불사, 불사. 이 번이, 아니, 나 삼 봐?
이 가자. 나이스. 삼 가,
굴렸어, 굴려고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. 삼 가고 숫자 들어가면 되겠다.
네.
일 어차피 할 거 없거든? 일 할 거 없어.
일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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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터. 일부터 가도 돼, 그래도. 가까이 있는 거, 오, 오, 가요, 오 가요, 오 가, 오 가. 나이스 결박. 어떻게 이겼노?
사 번, 사 번 속박이야, 사 번 속박이야. 사 번 상치 먹었다.
오케이.
일 번이었어. 일 번 정가야.
오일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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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가, 오 가, 오 가, 오 가, 오 가, 오 가.
가자, 가자, 가자.
감사.
나 면제 올려, 면제 올려.
이거 나야, 나야, 나? 나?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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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나 버텨, 나 버텨, 나 버텨, 나 버텨. 일 가는 중.
일 번만, 일 번만.
봤어, 봤어, 봤어. 삼, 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.
나이스.
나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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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
잠시만, 오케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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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나 나무?
즉, 직변.
나이스 직변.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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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,
나 나무야, 나 나무야.
공절, 공절.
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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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 사 가면 돼, 사 가면 돼, 사 가면 돼, 사 가면 돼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만 제발. 나 공절이다.
오케이, 일 갈게, 일 갈게, 일 갈게, 일 갈게.
다 가는 중.
나만 굴렀어, 나만 굴렀어.
내가 사, 내가
해봐, 해봐.
됐어, 됐어.
사볼게, 사볼게, 내가 사볼게, 사볼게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육 가면 돼.
나이스.
아, 난
어, 힐 수
이거, 이거 직변 있어서 일부터 가야 될 것 같아.
아, 씨발. 약간.
일부터 지킬 쓰고 일 봐.
일,
오케이.
잠시만요. 그 돌릴게요.
아직 잠깐만, 균돌자 오 초라 얘네도 기다릴 것 같긴 하거든요.
돈다.
일 가자, 가자. 우리가 쫑기면 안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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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살아. 나 살아. 일부터 가. 일부터 봐. 나이스. 이 봐, 이 봐, 이 봐, 이 봐, 이 봐, 이 봐.
일 다이.
아, 나 터졌어.
이 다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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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내가 소부 중, 내가 소부 중, 내가 소부 중.
네.
기다려봐, 형님. 신, 기다려.
나 수면이야.
수면 기다려.
삼 계속 가, 삼 계속 가.
수면다. 안 들어가나? 와, 씨.
고른다.
나이스.
굴렸다.
나이스.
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.
한 번 안 굴렀어.
하나 사 번.
사 가는 중.
오케이, 다 가는 중, 다 가는 중.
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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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사충이 없어. 나이스. 아, 일부터 가자.
오케이. 어.
이거 천천히 하나, 둘, 셋, 고 가요.
오케이.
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 버리고 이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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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가. 이 가, 이 가, 이 가.
나, 나 수폭? 나 수폭이야.
어. 조금만 버티면 이겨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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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공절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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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공절, 일 공절.